그래가지고 최고로 얼마까지 벌어봤습니까?
한 48억 정도.
48억.
네.
1,000만 원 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제 1억은 금방 만들겠죠, 그죠? 한 1,000만 원 있으면은.
아, 저는 1억은 예를 들어서 내가 천천히 한다고 하면 6개월이든 3개월이든 1년이든 뭐 무조건 만들라고 하면은 때려 죽어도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딱 1억 벌 때까지만 사용하겠다고 약속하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벌지 못하면 어떻게 인생을 역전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크게 벌기 위해서는 그만한 각오와 올바른 매매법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장기 투자, 가치 투자와는 관련 없습니다. 아직 투자할 자금이 부족한 분들을 위한 것으로 소액으로 시작하여 자금을 쌓아가는 데이 트레이딩, 즉 단기 매매에 대한 내용을 다룹니다. 시중에는 성공한 투자법에 대한 책이 여러 존재하지만 단타 또는 scalping 같은 이런 매매 관련해서 적당한 서적들은 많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이 매매라는 장르가 투자보다는 내용과 접근성이 어렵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인터넷상에 돌아다니는 여러 주식 또는 코인 고수의 글 또는 해외 crypto trader들 인터뷰 내용을 정리하여 유튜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차트에 원망할 것도 후회할 것도 없다. 많은 초보자분들이 착각하는 것 중 하나로 기술적 분석은 차트의 미래를 예견하는 기술로 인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파랑새는 없습니다. 기술적 분석은 오로지 확률적인 차원과 대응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두 번째, 단타도 장기 투자해야 한다. 단기 투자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수익이 필수적입니다. 오늘만 이익 내고 내일은 크게 잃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따라서 단기 투자도 장거리 마라톤을 뛰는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 뛰어난 장수는 큰 승리가 없다. 큰 승리, 성과를 낸 트레이더는 언젠간 그 크기만큼 패배하기 마련입니다. 때문에 크게 한탕 먹으려는 마음은 절대적으로 버려야 합니다. 뛰어난 장수, 뛰어난 트레이더는 작은 성과를 꾸준히 쌓아가며 큰 성과를 만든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상처 입으면 무조건 도망쳐라. 손실을 크게 입으면 무조건 도망쳐라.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상관이 없다. 손실을 크게 입은 상태에서의 의사결정은 객관성을 잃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다. 만약 손실이 나도 버티고 버텨 본절에 탈출한 경험이 있다면 조만간 이 시장에서 퇴출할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예요. 내 기준에서 손절 라인에 도달하면은 무조건 손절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이후에 본절이 오면은 아쉽겠죠, 사람인지라. 하지만 본절이 와서 탈출한 경험이 있으면 그 매매의 경험이 그 다음 매매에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 다음 매매에서 손실을 봤을 때 희망을 갖게 되는 거죠. 결국 그 희망이 청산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거래대금. 하루 거래대금이 4에서 50억 나올까 말까 하는 이런 거래대금이 적은 종목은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자신이 아무리 뛰어난 기술적 분석을 가지고 있어도 거래대금이 받쳐주지 않으면 먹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되도록이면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으로 매매를 하자. 다섯 번째, 트레이딩에서 물타기는 자제하자.
저도 주식을 10년을 넘게 했어요. 지금까지 손해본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거의 300% 가까이 6년 동안 존버.
그 주식 꿈나무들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정확한 팩트를 꽂아드릴게요. 6년 동안 물을 타십시오. 6년 동안 물 타면 무조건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팩트는 물탈 자신 없으면 주식하지 마라. 존버.
장기 투자에서 물타기는 총알일 수 있지만 단기 매매에서 물타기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반복하는 행위이므로 최대한 자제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현금을 보유하자. 매매를 하실 때 시드의 현금 비중은 총 자산의 30%에서 50% 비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기 매매든 장기 투자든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밑천입니다. 현금은 이 종자 씨와도 같기 때문에 항상 일정 부분의 현금을 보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손실이 나는 것이 트레이딩이다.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하고 싶은 말 중 하나이고요. 이 내용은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손실이 나는 것이 트레이딩입니다. 이것은 팩트이고요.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매매 실력을 늘리는 첫걸음입니다. 초보자분들 중에서 이 부분을 인정하지 않고 저 말고 많은 타 코인 유튜버분들 또는 타 분석가들에게서 누가 옳고 누가 틀렸나를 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철새처럼 관점 분석이 최근에 맞은 사람을 찾고 찾고 따라다닙니다. 과연 손실을 한 번도 안 본 트레이더가 있을까요? 만약 있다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저는 몇 억을 주고서라도 그분한테 배우고 싶습니다. 손실이 나는 것이 트레이딩이라는 것은 사실이고 불변의 법칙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무조건 여러분들이 돈 버는 방법이라 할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올바른 매매법을 가질 수 있는 방법들임은 틀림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고수분들의 매매법을 정리를 하다 보면 그렇게 특별한 매매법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비법이란 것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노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투자 고수들, 모든 투자의 대가들은 진심 어린 노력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시장에 관심 그리고 진심을 담은 노력들이 수반된다면 분명 좋은 결과로 보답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 마치고요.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